예, 조카 선물로 구입한 또봇 어드벤처 Z입니다. 예, 요즘 이거하고 또봇 제로하고 또 나왔죠. 예, 이거는 한 5만원대 하고요. 또봇 제로는 한 7만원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예. 아휴, 또 어린이날 되면 또 무진장 또 비싸게 또 값 올라갈 것 같으니까 어린이날 선물 준비하시는 부모님들은 미리미리 구입해 놓으시는 게 좋고요. 요즘 가격은, 또봇 가격은 희한한 게 대형마트가 더 쌉니다. 인터넷보다요. 싸거나 비슷합니다. 원래는 한 10,000원 정도가 더 비싼 편이었는데, 예, 요즘은 또봇 영실업이 폭리를 취하려고 하는 건지 <laughs> 업자들이 그러는 건지 하여튼 그건 그렇고요. 예, 또봇 어드벤처 Z고요. 그냥 일반 또봇이랑 사이즈가 비슷합니다. 네, 머리가 독특하게 생겼죠? 딴 건 특별한 건 없고요. 조카 선물이기 때문에 이거 뜯지는 못하고 모양만 한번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일반 또봇 크기랑 비슷하죠? 크기 비슷한데 생긴 게 기존 거랑 완전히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. 예, 이런 식으로 머리가 독특하게 바뀌었고, 예, 총이 하나 있죠? 또봇 키가 두 개 있네요. 예, 멋있긴 좀 멋있습니다. 예, 이거를 사줄까 또봇 제로를 사줄까 했는데 제로는 별로 멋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그냥 견인차잖아요. 예, 이렇게 생겼고요. 변신하는 거는 조카 모습 좋아하는 모습은 <laughs> 나중에 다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뒷모습은 그닥 이쁘진 않고요. 앞모습이 많이 이쁩니다. 예, 이렇게 생겼고, 변신 설명서가 있는데 변신 난이도가 보통 써 있는데 여기는 안 써 있네요. 이번에는. 예, 변신 난이도가 높은 예를 들어서 또봇 C 같은 경우는 그냥 아이고 그거 하나 하냐고 며칠씩 고생하고 그랬는데 이거는 겉에는 안 써 있습니다. 변신 난이도가요. 보통 상중하게 해서 써 있었는데 제가 못 보는 건가요? 있는데 없는 건가요? 예, 안 보이네요. 소렌토 R을 또봇 Z로 변신하는 거라고 합니다. 예. 기존에 또봇 Z도 있었는데 어드벤처 Z라고 새로 나온 거고요. 예, 하여튼 살짝 뽑히네.
묶여 있어서 뽑히지가 않네요. 이런 제품이고, 애들은 또 무진장 좋아할 텐데, 아까 말씀드렸듯이 <clears throat> 어린이날 선물 준비해 생각하시는 분들은 미리 구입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작년 연말에 이 또봇 코트랑이 15만원 그렇게 올랐죠, 값이요. 크리스마스 때 품절돼 가지고 사재기한 업체들이 엄청나게 돈 많이 벌었을 텐데, 하여튼 이번 어린이날 때도 아마 이 어드벤처 Z하고 그 뭐죠? 또봇 제로 두 개가 또 아마 또 품절이 일어나지 않을까 싶은데, 미리미리 구입해서 또 엄한 가격 였다가 한 5만원씩 더 주고 사시는 일 없도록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